대한적십자사 부산지사는 이십칠일 오후 부산 진구에 위치한 부산적십자회관에서 서정의 신임회장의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서 회장은 화신종합운수와 풍전운수, 녹산화물터미널 등을 운영하면서 부산관세물류협회 회장, 부산시 자원봉사포럼 공동대표 등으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적십자 회장에 임명된 서 회장은 부산지사 부회장으로 선출돼 적십자와 인연을 맺었고, 매년 적십자 회비를 납부해 적십자 인도주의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적십자 가족에게 주어진 사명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크다고 하겠습니다. 우리 적십자의 활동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은 데 그 활동의 의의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서 회장은 취임식에서 전임 김종렬 회장이 닦아둔 훌륭한 기초 위에 인도주의의 꽃을 피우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시민에게 감동을 전하는 적십자 활동이 되도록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채널e뉴스 김다영입니다.